팔자 매듭을 이용해서 채비를 원줄에 달아 보겠습니다. 저는 3호 합사 3호를 쓰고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경신줄 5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팔자 매듭을 만듭니다. 고리를 이제 길게 이렇게 잡으시고요. 원을 이렇게 하나 만듭니다. 만들고 이 안에 있는 원을 한 바퀴를 샥 돌리시고 다시 나머지 이 줄을 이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팔자 매듭 보이시죠? 이렇게 당기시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 동해안은 장어가 많은데요. 장어를 잡아도 절대 풀리지 않는 매듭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채비에 핀도르에다가 이렇게 감아 주시면 어떠한 큰 고기라도 다 끄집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